그러시군요. 그렇군요. 저 이게요, I게요.
구독자 몇 명이지?
MBTI.
야, 구독자 16명. 와우.
I 같은데요, I?
저 E예요. <laughs> 저 E인데요? 지금 뭐냐, 지금 방출당할까봐
지현아, 이거, 지현아,
어?
조용히 하고 있는 거지, 원래는 시끄러워요.
잼민이 커트하는 거 아니야? 지현아,
뭐? 뭐?
야,
원래
초등학생이다.
잼민이는 커트해야 되는 거 아니야?
퇴장당한다고 하는 게 맞는
저도 초등학생이에요.
아이, 뭐?
히히히.
아, 잼민이는 컷하자, 진짜.
아, 왜? 잼민이 귀여운데.
아니, 내가 나간다, 진짜로.
왜?
아니, 좀 싫어, 잼민이.
나 오늘 잼민이 방 다녀왔어.
오, <laughs> 난 잼민이 싫어.
MBTI E인 사람이 몇 살이지?
초등학생이다. 몇 살이에요? 진짜 초등학생이에요?
야, 초등학생 몇 살이야?
네, 네, 응.
좀 컨셉 같은데.
아,
초등학생.
이러다가 뭔가 남자 목소리로
제발.
음.
8명 됐네.
지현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뭐야, 8명 됐는데 7명 됐네, 또. 아.
이제 초등학생들은 거의 잼민이라는 말 들었는데
아, 나는 존나.
저기, 잼민이 여러분들, 저, 게임 처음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야, 지현아, 너 진짜,
게임이요?
아주 잘 추리 게임이에요, 추리 게임, 추리 게임.
아, 뭔 개소리야.
이거는 추리, 어몽어스랑 비슷한데, 이거, 모드는, 그러게.
추리게임 아니야.
네.
아니, 치킨 모드야, 장애 모드라니까.
이걸 어떻게 알려드려야 되지? 아, 여기 있다.
아니, 저도
이거 그냥 어몽어스
치킨
클래식은 하는데,
치킨인데 직업들이 추가된 거예요.
모드라고.
아, 이게 그 뭐냐, 팀마다
이게 치킨 모드라고, 병신아.
아, 치킨 모드구나. 이거
나누어지거든요? 초록팀이랑 빨강팀 어쩌고 저쩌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렇게 나누어져가지고,
네,
이거는 배그 같은 거예요, 배그.
네.
배그 같은 거라고요? 음.
그래요?
근데
배그요?
뭐, 팀매드
이게
저
아닌데 팀을
아니라
배그 안
아니야.
아, 배그, 아, 막
해봤어요.
아, 배그.
파밍해서 막 총으로 쏴 죽일 수 있어요?
대박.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그거 아니었어요.
파밍하는 건 아닌데.
그건 아니에요.
여기 막 갑옷 있어요? 조끼? 저 삼조끼
아니요?
그치, 지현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그치?
좋아하는데.
이게 치킨의 능력이 뭐였지? 치킨은 쓰러진 적이나
저,
살리거나,
쓰러진 팀원을
저 능력, 저 그거 쓰고 싶은데 불 능력 없어요?
살리거나 쓰러진 거 아, 씨발.
능력 쓰고 싶어.
불이요?
하지마, 너무 아닌 거지.
없어요.
불은 없는데.
능력 있다.
불?
그래요?
아, 불.
아,
아, 그래. 빨강 파랑 노랑
뭐 어떻게 싸워요?
아, 지현아,
그 총 있어요?
초록팀이다.
없어요?
이거 아니 이거 정보가
지현아.
왜?
키워드 있잖아요.
왜?
그게 생겨요.
나 그냥 간다잉.
아, 왜? 아,
아, 진짜 존나 시끄러워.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왜 갑자기 조용해.
해줘요.
치킨이라는 직업이 있는데 그건 살릴 수 있어요, 팀원을.
여러분, 이제 조용히 합시다.
아, 야, 존나 조용해, 존나 좋다, 진짜. 이렇게만 있어라, 진짜, 제발.
아, 배고파.
밥 먹어. 야, 주소 보내봐.
초등학생이면 먹어보기
내가 치킨 시켜줄게. 야, 누구 울린다.
나 방금 일어났어. 12시 50분에.
또라이야? 누가 몇 시에, 아니, 언제 잤는데.
왜? 아, 늦잠 잤어. 아예, 아, 잠, 늦잠 살짝.
다 그냥 그냥 늦잠 잤어?
아, 초등학생이 고마워요. 저희가 좀 귀엽긴 해요.
너 학원 안 가?
학원 안 가지.
<laughs> 불량 학생 새끼. 아, 미안해, 지연아. 내 욕해서 미안해.
아니, 한 명 나갔어.
근데,
아,
아, 지연아, 근데 나 너한테 욕 좀 해도 되냐? 아니, 그, 친구니까 이제 약간 말 놓아도 되냐고.
욕, 난 상관없어. 난 원래 욕했는데.
아니, 나, 어, 그래? 근데 욕을 한다냐? 아니, 말을 좀 놓아도 돼?
아, 난 원래 놓았는데.
아, 그래? 지연아,
너 안 놓고 있었냐?
지연아,
어?
나 언제 만들어주냐?
어, 계장꽃님 혹시 남자세요?
너 진짜 지연아, 나 잼민이 안 좋아하는 거야, 진짜.
네, 네, 맞아요.
초등학생님 남자세요?
조용히 해야 돼서, 조용히 해야 돼서,
야, 남자예요.
야, 지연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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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살걀이 어떠세요?
아니야, 아니야, 저 남자 싫어해요.
살걀이,
나 남자 싫어한다고, 이 새끼야. 학생이 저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조용히 해야 되니까 이제 마이크 끌게요, 여러분.
살걀이 별로세요?
오케이.
너 진짜로 아니다, 잉.
여러분, 여기 마이크 조용히 해야 돼서. 아, 맞다. 이때 안 들려줘서.
살걀이가 그쪽 마음에 든다는데.
아, 지연아, 친삭할게, 진짜.
아이, 왜.
안 돼.
<laughs> 난 좀 연상이 좋을 것 같아. 경험을 봐서.
초등학생님 몇 살이세요?
아니, 남자 말고, 이 새끼야.
20살이에요, 20살.
남자 말고, 남자 말고 여자, 이 병신아.
20살이라는데?
지연아, 미안해. 이렇게 해서.
연상 좋다고, 연상?
아니, 그렇게 하는데, 남자 말고 여자, 아, 내 경험상으로 좋을 것 같아.
아니, 너 원래 연상 싫어했잖아.
지연,
그래, 쭈구리, 쭈구리 어?
바뀌었나 봐.
내 쭈구리 진짜 안 된다.
바뀌었나 봐, 연상으로.
그니까, 내 덕분에 취향 싹싹.
너, 나 쭈구리 안 된다.
아, 쭈구리 기태 존나 좋아하네.
둘이 사귀래, 그래.
최대한 조용히 하고 있어요.
아, 이 초등학생.
달걀이가 보고 싶대.
너, 뭔 개소리 누구한테 보냈냐? 야, 야, 침착하게, 지연아.
쭈구리. <laughs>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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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어, 안 했어.
지연아, 진짜 아닌 거 알지?
안 했어. 못 믿어?
너 누구랑 몇 번 봤다고? 뭔 보고 싶대야.
아, 초등학생님 나갔네. 아,
지연아, 불을할래?
<laughs> 불을 하자고?
불을할래?
불을 하면서, 야, 불을 하자.
에이.
우리는 다른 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계정 좀 불러올게.
뭐라고요, 계장꽃님? 나간다고요?
우리는 다른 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요? 유튜브 구독할게요. 가지
아니,
어, 그럼 나가.
마세요.
구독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다른 게임 하러 가신다고 하시니까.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 가지 마. 아니, 저 이 게임 하면서 할 거예요. 사람 들어올 때까지만.
아, 네. 아, 네.
기다리세요. 나가면 계장꽃 악플 달게요.
악플 신경 안 쓰는데요, 저.
야, 너가 최초 댓글 아니야? 재현이가 최초 댓글 아니야?
저 테러 할 거예요.
네.
어?
네?
재현이가 그럼 최초 댓글 아니야?
그니 그 댓글 있어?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채팅 없을 것 같은데?
계장꽃님, 구독자 누구누구예요? 친구들이랑 부모님?
아니요. 그냥 부모님들 구독한 게 아니고 덕모스 게임자분들이 구독해달라 했는데 구독해줬어요.
오, 부모님, 오, 요, 삥 뜯었네, 이 새끼.
아, 그래요? 인기 스타네요.
<laughs>
아니에요.
어, 야, 쭈구리한테 답장 왔다.
뭐라고, 너 들려? 아, 친구 할게 재현아, 진짜로.
어머래. 아니, 아니, 왜.
오, 누구세요? 오, 누구세요?
저도, 저도 부르랄게요.
아, 왜?
너 진짜인 거 아니지?
안 했지.
어, 그렇지. 나갔다 온다잉.
브롤 들어와, 빨리. 아,
제시 7레벨이야.
약한데?
아니야. 강해.
알았어. 믿어줄게.
오케이.
진짜.
친구창에 남자가 별로 없네.
헐.
친구가 없다고, 그냥. 아, 쟤 너무 잘해. 쟤 레벨 엄청 올렸나 봐.
응?
아,
40, 야님, 뭐가 1레벨이에요, 아까?
네네.
뭐가 1레벨이에요, 아까?
7레벨이요, 7레벨.
아, 10레벨.
7, 7, 7.
7!
아, 7레벨. 뭐가 7레벨이에요, 근데?
야, 너, 제시, 제시.
뭐가 7레벨이지?
형아, 제시 알아요? 제시 모르죠?
제시요?
네.
제시 아는데요.
어, 브롤스타즈 알아요?
네, 게임해요.
형아, 인싸네요.
인싸 아닌데요.
아싸예요? 아싸, 아, 그래요. 구독자가 적었구나.
네, 아싸인데요. <laughs>
MBTI는 E라면서요, 형.
조용히 해야 되잖아요.
아니, MBTI가 그렇게 I인데.
그러면 저 이의 성격 보여드릴까요, 이제?
어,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요. 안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어요. 보여달랄게요. 알겠어요. <laughs> 뻥이에요.
어, 울보 뭐해? 울보, 아니, 울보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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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울보 뭐 하는 거야?
어, 담은상견님 왔다.
아니, 실수.
다시 조용히.
울보 트롤이야?
응, 트롤이야.
달걀아, 아까 저 유튜버가 너 욕했어.
야, 내가 왔다, 내가 왔어.
요거 안 했는데요?
내 욕했다고, 얘 씨.
요거 안 했는데요?
야, 뭐하냐?
요거 안 했는데?
그래서 너 오니까 얘 다시 조용해야겠다, 이랬잖아.
뭔 소리야?
야,
넘어갔어.
아니, 닮은 상견님이 시끄러운 거 싫어하길래 그냥 조용히 한 건데?
유튜버가 진짜 할 거 다 한다, 이 새끼야.
뭔 소리야? 너 아까 욕 박았잖아.
아, 나 똑바로 말해.
살결 없을 때.
뭔 소리야?
진짜 똑바로 말해라, 너.
근데 저 유튜버인데 여기
지현아.
어?
영상 다 원본 있는데요?
아니, 욕 박았잖아.
<laughs>
내가 봤어.
아니, 지금 영상 올릴 테니까 보실래요, 살견님?
아, 계장님, 진짜 솔직히 말해. 아, 진짜 너 화낼게요, 진짜로.
아니,
말해봐.
나 욕 개박아. 빨리 솔직하게 말해봐, 유튜버.
진짜 어이가 없네?
솔직하게 말해, 유튜버.
그건 진짜 어이가 없네.
왜?
지현아.
어, 아니, 오, 나이스.
아니, 솔직히 나 화낼게, 진짜 말해봐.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존나 잘했잖아. 진짜 유튜버가 욕 존나 박았어.
뭔 소리야?
뭐라 했는데 드러나 보자.
도대체 뭔 소리지?
자, 자, 빨리 자백해, 가서.
뭔 소리야? 뭔 자백해요? 아, 그럼 지금 영상 올릴 테니까 보세요.
아니, 뭐라 했냐고, 지현아.
저장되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우, 진짜 억울하네. 아우.
빨리 편집해서 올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 뭐라 했냐니까.
네, 그럼 지금 뭔 소리야?
아저씨 같대, 아저씨.
아저씨 같다고?
아저씨요? 뭔 소리야?
내가 아저씨 같다 했어요?
빨리 영상 올려봐요.